자, 가자. 오케이. 아하. 오케이. 이게 깨지고 안 깨지고 어떻게 아니? 어? 누군가 하나 죽어야 뭐가 되는 거야?
정답입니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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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저기 앞으로 가네. 좀 더, 다시 와봐. 앞에 가네 누구야? 좀 와봐. 야, 너희들 왜 우니 이거? 이거 종이에다가 써서 죽어. <laughs> 이게 너무 비장하다. 여러분, 이걸 종이에다 써서 죽어가면서 하는 거래. <laughs> 저의 희생. <laughs> 아, 으흐. <laughs> 진짜 죽어가면서 하네. 자, 여기까지 또 스탑, 스탑. 근데 저 봐, 저 초록이 저 뒤에서 이제 다 길 잊어버렸다. 우리도 길 잊어버렸는데. 어떡하지? 그러니까 우리가 할머니 말 하는 거 잘 보내, 잘 들으면 우리가 이렇지 않을 텐데 한 명씩 서 있는 거야, 거기에. 그래서 우리 팀이 다 들어오면 하나씩 합치면 돼. 무슨 말인지 다음에는 꼭 그렇게 하자. 알았지? 할머니 죽었다. 할머니 일부러 용감하게 죽었어. 자, 전부 다 더, 더 모여봐. 아직 가지 마. 아직 가지 마. 아직 가지 마. 할머니 아이디어 있어. 우리 make a beautiful bridge 할 거야. I will make a beautiful bridge. Everybody 다 모여. Everybody 다 모여봐.
Nope.
그래, 너무 좋다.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주면 되는 거야. 그렇지. 그렇지. 이게 아름다운 다리란다.
A few moments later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진짜 조금 보인다. 얘네들 오는 거는 우리가 못 기다려. 자, 안 되겠다. 이제 우리, 우리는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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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가 갈까? 어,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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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Wow.
어, 지가 간다 소리였어. 아유, 귀요미가 지가 희생했어. 자, 진짜 세 칸 남았다. 전우들을, 어, 근데 이제 자기가 죽겠대. 이게 무슨 가미가제 같구나. 알지, 가미가제라는 거. 야, 미치겠다. 우리 셋이 남았다. 한 칸 남았어. 얘들아. 보물상자 앞이다. 지가 희생하도록 한다고. 아, 세상에나. 알았다, 가자. 눈물 날라서 그래. 눈물 날라 그래서 그래. 가자.
이거 뭐 하는 거니? 보물? 어, blue야, 너가, 너는 red가 됐구나. 어머, 너 sick가 됐다, 얘. Blue야, 너 sick 됐어. 좋지 않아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 판이 끝나는 거구나. 할머니 징검다리 깼다? 아, 수많은 전우들의 희생을 가지고 깼다, 할머니가. 이렇게 해서 어, 징검다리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. 빠빠이. 감사합니다. 재밌었어요. 나 할 수 있을까?